팔십사, 사탕 팔십사 개를 몇 명의 학생에게 똑같이 나눠주려고 한다. 한 학생이 가지게 되는 사탕의 수가 학생 수보다 오만큼 작을 때 한 학생이 가지는 사탕의 개수. 예, 학생, 학생이 가지는 사탕의 개수를 구해달라. 예, 학생이 있겠죠. 이렇게. 예, 학생이 뭐 이렇게 많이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학생들이. 학생들이 있는데 여기에 사탕이 팔십사 개가 있습니다. 팔십사 개 이렇게 사탕을 이렇게 학생에게 이렇게 주는 상황이네요. 똑같이 나눠주려고 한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지금 학생 수를 X라고 한번 놔볼게요. 학생 수를 X라고 놔보면 사탕의 개수가 학생 수보다 한 학생이 가지게 되는 사탕의 개수가 학생 수보다 오만큼 작아요. 그러면 한 학생이 가지는 것은 한 학생이 가지게 되는 사탕의 개수가 학생 수보다 오만큼 작아요. 그러니까는 X 빼기 오만큼 받아가는 거네요. 그렇죠. 한 학생이 받아가는 것은 X 빼기 오인데 그것을 X명들에게 나눠주니까 총 사탕수가 나오게 되겠네요. 팔십사 개의 사탕수가 되겠네요. 요 학생이 X 빼기 오 개만큼 받아가니까 이런 학생들이 X명 있죠? 얘하고 얘를 곱해주면 총 사탕수가 팔십사 개 나오겠다. 이게 총 사탕수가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울 수 있겠네요. 팔십사는 사 곱하기 이십일, 요거는 칠하고 삼이니까 어, 십이, 요거하고 요걸 곱해주면은 십이 곱하기 칠인가요? 십이 곱하기 칠로 해주면 되겠네요. 십이 곱하기 칠 해주면 오 차이가 나니까 x 빼기 십이, x 플러스 칠은 영. 그래서 x가 양수를 선택해야 되겠죠. 학생 수니까 열두 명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x는 열두 명이고 그 다음에 한 학생이 가지게 되는 사탕의 개수는 여기다 오를 빼야 되죠. 그러니까 일곱 개씩, 일곱 개씩 갖게 되겠네요. 정답은 칠로 해야 됩니다. x는 학생 수였으니까.